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주말 잘 지내고 계실까요? 네, 몸 상태가 내가 오미크론 걸렸나 싶을 만큼요. 요즘 몸살이 들었다가 나갔다가 계속 그러고 있어요. 아닌 것 같긴 한데 거의 나가질 않기 때문에 그럴 일은 없는데, 네, 일단 몸 관리 여러분들도 잘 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알콩이입니다. 견주께서 주신 질문은 이렇습니다. 몇 월에 태어나게 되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네, 몇 월에 집에 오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너에게 전했던 펫샵에 가봤는데 고동색 푸들이 없다고 해서 거기 말고 모견을 알아보고 있는 중이라고 전해주기로 원하셨고요. 모견을 찾을 때 고동색 털을 가진 모견을 찾아야 할까라고도 네, 질문을 주셨습니다. 특별히 그 칼라로 정한 이유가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알콩이와 언니와의 어떤 <clears throat> 전생의 인연이 있었을까? 라고도 물어보셨습니다. 네, 그리고 알콩이와 다시 만난 날을 기다리며 이렇게 대화할 수 있는 것이 정말 기뻐라고 전해주길 원하셨습니다. 네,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요, 오해하실 게, 네, 와, 여기에 교감을 신청하면 아이가 언제 태어나는지, 몇 월에 태어나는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나 봐, 또는 이 에코가 전해주나 봐 라고 오해를 하실 수도 있는데요. 근데 전해 들리면은 전해는 드린데요. 한두 번의 교감으로요, 듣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네. 보통 사망하고 얼마 안 된 경우 이제 뭐 이렇게 어쩌다 유튜브를 찾아보니까 저희 채널에 왔는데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그러면 네, 교감을 신청하시는데 내용 보면은 처음부터 네, 이런 정보들을 아이가 다 이야기해 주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몇 달 그게 꼭 정해진 건 아닌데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야지 네, 아이들에게 하나하나 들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네, 교감을 신청한다고 해서 이 모든 것들을 아이가 기다렸다는 듯이 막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네, 오해하지 마시고요.
제가 제일 처음 바라는 첫 교감의 가장 좋은 예는요, 나에게 돌아와 주길 바란다는 것을 전해주는 것. 그게 가장 큰 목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엄마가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을, 다시 돌아오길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전해주는 교감이 첫 교감의 가장 좋은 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첫 교감이 언제 태어나? 언제 돌아와? 뭐 이런 거, 구체적인 질문 하셔도 되는데요. 대답을 거의 듣지 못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첫 교감에서는 아이가 잘 건너갔는지 우선 확인해야 되고, 어떤 환경에 있는지 궁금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 그리고 나는 다시 돌아오길 기다릴 거야, 다시 돌아와 달라고 이런 부탁하는 이런 교감이 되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전생에 대해서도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조금씩 생기고 있어요. 보이기는 해요. 무언가 보이고 들리고 그러기는 하는데, 그게 전생인지 정말 모르겠어요. 그게 전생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전에는 드리고 있습니다. 그거가 전생인지는 저 잘 몰라요. 일단은 이 영상을 처음 보시면 이 에코는 다 얘기해주네. 그게 아니에요. 저도 잘 모릅니다. 그거를 알고 신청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하고 있습니다. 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는 내용을 견주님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콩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물방울이 올라오고 있어요. 네, 물방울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수면 위로 크고 작은 물방울들이 올라가고 있어요. 네, 그 안에, 그 물방울 안에요, 알콩이가 지상에 있었던 여러 그런 장면들이 조금씩 조금씩 비치는 것 같아요. 공기방울 안에 비치고 있습니다. 웃는 모습, 어딘가 가는 모습, 이런 조그만 무슨 화면 같은 것들이 물방울 안에 갇혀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환하게 웃고 있는 모습이 눈에 들어옵니다. 강아지들도 정말 저렇게 환하게 웃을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아마 모르실 거예요. 저는 강아지를 키워보지 않아서 더더욱 몰랐는데요. 에코라는 것을 하게 되면서부터요, 교감을 시작하게 되면서부터 강아지들이 웃을 때요, 너무나 정말 환하게 웃고 있다는 걸 알게 됐거든요. 지금 저는 알콩이의 그런 환한 웃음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모르실 거예요. <laughs> 정말 얼마나 환하게 웃는지 아이들이.
네. 정말 행복하고 즐거워했구나, 알콩이는. 네. 그런 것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그런 얼굴 모습을 보았습니다. 알콩이를 계속 부르고 있습니다. 예쁘게 앉아서 기다리고 있어요. 안녕 알콩이, 잘 있었니? 라고 인사를 나눴습니다. 어서 오세요. 저도 언니만큼 기다리고 있었어요. 라고 합니다. 그랬을까? 그럼 오늘도 언니 소식을 전해줄게. 들어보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잘 부탁해. 라고 제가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알콩이는 몇 월에 태어나게 되는 것일까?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눈앞에요. 산이 하나 보이기 시작합니다. 꽤 좀 먼 것처럼 느껴지는 곳이고요. 눈이 쌓여 있어요. 네, 눈이 아직 쌓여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발밑에는 풀이 나 있어요. 풀이 자라고 있고요. 새 잔디가 듬성듬성 군데군데 이렇게 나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아, 내가 있는 곳은 봄이구나 라는 느낌도 있었고요. 4월은 다가가지 못했어 라는 것도 알 수 있었어요. 네. 그래서 2월에서 3월 사이라고 전해드릴 것 같습니다. 네. 4월까지는 오지 않았어 라는 느낌을 알고 있었거든요. 2월에서 3월 사이라고 전해드릴 것입니다. 내년 몇 월에 집에 오게 될까? 라고 질문을 던졌습니다. 떠오르는 건 숫자 5, 그렇지만 숫자가 작아요. 모양이 좀 작아요. 그래서 5월 초순이라고 대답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눈에 들어오는 또 다른 숫자 5, 5는요, 5도씨였어요. 5도씨. 온도를 나타내는 숫자 5에 5도씨라고 명확하게 그 온도가 딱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아, 그래서 5월이 맞구나. 네, 라고 5월이라고 대답을 드릴 것입니다. 알콩이에게 전했던 펫샵에 가봤는데 고동색 푸들을 분양하지 않는다고, 없다고 해서 거기 말고 목련을 알아보고 있는 중이라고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 어디를 선택하든 괜찮습니다. 펫샵이든 목련이든 결과는 같으니까요 라고 하고 있어요. 내가 가는 것이니까요. 목련을 찾든 또는 펫샵을 가든 어디든 상관이 없답니다. 네, 내가 간다고 하니까요. 원하는 곳을 찾지 못해서 실망하지 마세요. 목련을 발견 못했다고 걱정도 하지 마시고요. 없는 것이 아니라 엄마에게 나타나지 않은 것이니까요. 엄마 앞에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모견을 찾을 때 고동색 털을 가진 모견을 찾아야 할까라고 물어보셨거든요. 대답은 이렇습니다. 네, 그렇게 하세요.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 컬러를 정한 이유가 있을까? 라고 주신 대로 물어봤거든요. 그 컬러를 정한 것이 아니에요. 라고 합니다. 컬러는 나의 선택에 들어있지 않았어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나는 엄마에게 돌아가기 위한 방향만 보고 선택한 것입니다. 그 결과일 뿐이지 칼라는 저에게 의미가 있지 않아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칼라는 부산물? 네, 같은 것이지 그게 어떤 선택은 아니었다 합니다. 엄마에게 가기 위한 선택, 선택, 선택을 하다 보니 그 칼라인 것이지 일부러 그 칼라를 선택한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알콩이와 언니에게 전생의 인연이 있었을까라고 물어봤습니다. 높은 숲이 경사진 곳, 여러 집이 있는 곳입니다. 서구 쪽, 우리나라 같지는 않았어요. 어린 여자아이가요, 하얀 강아지를 가슴에 안고 나옵니다. 그 강아지와 어린 여자는요, 함께 자라게 됩니다. 사냥도 함께 해요. 아주 추운 겨울, 그리고 눈이 많은 곳입니다. 눈이 많이 내리는 곳이기도 하고요. 눈이 많아요, 이 나라는. 행복하게 생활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사냥을 떠나게 되는데요. 돌아오지 않게 돼요. 네, 돌아오지 않습니다. 딸은 그 강아지와 함께, 강아지가 아니죠. 이젠 강아지가 꽤 컸거든요. 네, 그 강아지와 함께 아버지를 찾기 위해서 산을 수색하게 됩니다. 그러나 아버지도 찾지 못하게 되고요. 그 딸도 오히려 눈보라에 갇히게 됩니다. 그 여자아이는 더 이상 움직이지 못하게 돼요. 의식도 점점 잃어갑니다. 설상가상 배고픈 늑대들에게 둘러싸이게 됩니다. 네, 늑대들도 한겨울이라 먹지 못해서요. 늑대들도 필사적이었어요. 그 다음날 이제 눈보라가 멈춘 다음날이요. 그 아빠하고 딸을 찾기 위해서 마을 사람들이 수색을 하게 됩니다.
다행스럽게 여자아이는 살아있었고요. 그리고 그 주변에는 늑대의 시체와 그 강아지의 일부 몸체가 남아있었어요. 그것으로 그때 상황을 짐작하게 해줍니다. 네, 그리고 그 아빠는요, 눈이 녹는 봄에 발견하게 됩니다. 네, 별로 결과가 그렇게 좋은 그런 상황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보인 장면은요, 눈부신 장식을 한 여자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뚱뚱해요. 그리고 부호예요. 굉장히 부자예요. 그리고 직급이 높아요. 계급이 높은 무슨 백작? 네, 그런 느낌을 주는 여자입니다. 중세시대라고 느껴지고 있고요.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여자는요, 하인들에게 함부로 대하는 자입니다. 네, 하인들을 정말 함부로 대해요. 다만 함께 하고 있는 강아지가 있는데요. 이 강아지는 너무나 끔찍하게 사랑합니다. 어느 날 이 강아지가요, 사라지게 돼요. 하인들을 시켜서 찾아오게 하지만 찾지 못하게 됩니다. 이 부인은요, 강아지를 찾을 때까지 하인들에게 매질도 하고 온갖 악행을 저지릅니다. 그 강아지를 찾아오라고. 그러니 아무도 그녀의 곁에 있으려 하지 않죠. 모두 떠나가거나 도망가거나 그러는 상황이었어요. 그녀는 더 거칠어졌고요. 주변을 참 힘들게 이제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강아지는요, 도둑이 훔쳐간 것입니다. 돈이 많은 여자이니까 돈을 목적으로 그 강아지를 훔친 거였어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이야기한다 하면은 <laughs> 짜증내시겠죠? 네. 네, 그 부호는 현상금을 걸고요. 그 강아지를 찾기를 원했어요. 네. 그리고 결국 그녀는 많은 돈을 주고 그 강아지를 찾게 됩니다. 얼마 후에요, 전쟁, 폭동 등으로 가진 것 모두를 빼앗기게 되고요. 쫓겨나게 돼요. 이 여자, 이 부호는요. 네, 쫓겨나게 됩니다. 물론 주변에 있던 많은 사람들도요, 그때 당시에 그녀를 굉장히 싫어했지만 그녀가 항상 품에 안고 있는 그 강아지도 싫어했어요. 네, 사람들보다 더 대우를 받고 막 그랬던 거니까. 네, 그녀는 근데 그 강아지를 항상 품에 안고 다녔어요. 쫓겨다니면서도.
그래서 사람들 눈에는요, 그 여자도 보기 싫지만 그 강아지도 너무 보기 싫었던 것 같아요. 누구인지, 누구서부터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강아지를 괴롭히게 됩니다. 돌을 던지게 돼요. 근데 그 여자는 강아지를 보호를 하게 됩니다. 품에 안고 보호를 하게 돼요. 결국에는 그 던진 돌에 하나둘 하나둘 던진 돌에 그 여자는 죽게 됩니다. 네. 그 강아지도 같이 품에서 죽게 됩니다. 네, 제가 본 모습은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알콩이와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리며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이 언니는 정말 기쁘다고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 전 지상에 있을 때부터 그랬어요 라고 합니다. 항상 그랬어요. 언니가 듣지 못한 것일 뿐 사실 듣는 것이 아니라 느끼는 것이었는데 저의 언어는 느낌이었어요 라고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맞아요. 아이들의 언어는요, 느낌이 굉장히 많아요. 그 느낌을 기분이 좋아요 라는 느낌을 저는 언어로 기분이 좋아요 라고 말할 뿐이죠. 거의 대부분 느낌이거든요. 네, 만날 수 있어요. 이미 만났잖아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단 딱 한 번뿐인 것을 찾아보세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세상에요, 지금 딱 한 번만 되는 거, 딱 한 번만 있는 거를 찾아보라고 합니다. 언니가 몰라서 그렇지 딱 한 번뿐인 것만은 없다라고 합니다. 네. 꽃도 매번 피고요. 눈도 매번 내려요. 태양도 매번 떠올라요. 생명도 계속 태어나요. 찾아보세요. 딱 한 번만 일어나는 것이 어떤 것이 있는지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또 만나게 됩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네, 저는 이렇게 알콩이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다른 건 잘 모르겠고요. 정말 딱 한 번만 일어나는 일이 뭐가 있을까요? 한 번만 일어나는 일. 저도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이 세상에서 딱 한 번만 생기는 일이 딱히 떠오르지 않더라고요. 그 이후로도 뭔가 있을 것 같은데 딱 한 번만 생기는 거, 이 지구상에.
뭐 지진도 여러 번 나고, 뭐 하다못해 개기일식도 뭐 몇 년에 한 번씩일지 모르지만 어쨌든 일어나고, 뭐 별똥별도 뭐 우주쇼라고 하는 것도 뭐 몇 년에 한 번씩은 볼 수 있고, 한 번만 일어난다라는 게 사실 정말 찾아보니까 기억이 나지 않더라고요. 기억이 안 나는 건지 제가 못 찾는 건지 모르겠는데, 네, 딱 한 번만 있는 거 여러분들 한번 찾으시면요, 댓글 한번 <laughs> 달아주실래요? 정말 이건 지구가 멸망할 때까지 딱 한 번만 있는 일. 그런데 지구도요, 뭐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문명도, 우리 지구의 문명도요, 여러 번 멸망했다 합니다. 한 번만 멸망한 게 아니라 여러 번 멸망했다 합니다. 정말 딱 한 번뿐인 일이 뭐가 있을까요? 네. 그것과 마찬가지로 만남도 한 번만 있지는 않다라는 뜻이겠죠. 네, 저는 이렇게 알콩이 학교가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